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질건조증과 성교통으로 몇 달간 섹스리스로 지내던 오십육 세 여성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유튜브를 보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에게 왔는데 아주 건강하고 현명하고 멋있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성관계를 했고 두 사람의 인생관은 밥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즐겁고 재미있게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사업을 하는데 아주 잘 되고 있었고 자식들에게 경영 수업을 시킨 후 남편과 크루즈 세계여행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산부인과 티비를 보고 비비브 질 레이저 시술을 받은 후 그녀가 쓴 후기의 키워드는 박혜성 원장에 대한 고마움, 질 레이저 시술 후에 다시 찾은 부부관계에 대한 고마움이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섹스가 부끄럽지 않았고 산부인과 티비는 음지의 성을 양지로 끌어내어 주어서 밝은 것으로 성을 가져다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박혜성 원장이 아줌마처럼 편안하고 안정감을 주면서 마음에 와닿는 얘기를 하는 것이 좋았고 말을 애매하게 하지 않고 직설적으로 설명하니까 아, 성은 이런 거구나. 재혼하려고 하는 나이 든 여성들에게 자신감을 주어서 재혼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결국 가정과 사회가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녀의 질건조증은 완전히 사라지고 관계 시에 젊었을 때의 느낌이 들었고 그녀의 남편 역시 너무 행복해했습니다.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신혼처럼 새로운 인생을 사는 느낌이 들고 남편과 함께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인생을 마무리하고 싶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녀는 박혜성 원장이 쓴 사랑의 기술을 남편과 같이 읽고 서로를 이해하고 성에 대해서 대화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 남자에게 섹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오십육 년 동안 밥만 먹고 살았는데 이제는 부부가 밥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최근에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신혼처럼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최근에 한 번의 섹스에도 다섯 여섯 번의 오르가슴을 느끼고 있습니다. 만약에 성을 포기하고 사는 부부가 있다면 꼭 노력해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You can do it. You can do it.
구독.